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 애니멀 로얄 이다. 포나 아니라고 섭섭해하지 말고 이거 완전 포나야. 유, 요래 귀여운 동물로 살아남는 서바이벌 게임인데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케. 뭐야, 이놈아 이름이 하리보네. 잘 어울린다. 귀엽구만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요래요래 구르기가 가능하고 건물은 밖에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가까이 가면 내부가 보이는 것 같아. 여기 사격장도 있으니 이래 대충 쏴보면 뭐 일 등 정도는 가볍게 할 수 있지 않겠나? 게임이 시작되면 새를 타고 날아가는데 뭐 다른 생존 게임처럼 내리면 이렇게 우산을 타고 내려가. 포나가 생각나는구만. 일렙조끼 일단 입어주고 여긴 햄스터볼이 이동수단인가 보더라고. 아이고 터졌구네. 마 살려준나. 총, 총, 총. 빵이다 이 녀석아. 휴. 엄매 깜짝이야. 놀랬잖아 친구야. 뭐고 왜 안 들어가지는 기고? 부서지는구나. 어디 가지? 파밍 끝났어. 너 누구야? 이놈 샷건 고놈 참 쓸만한 기야. 이보라이. 아이고 에고 어째. 샷건은 이렇게 쏘는 기다. 알겠나? 휴, 자연스러워서 매실 한 모금 하면 다시 피가 차니 걱정들하지 매라. 어 잠시만 무빙. 잡았제? 이렇게만 하라고. 노래 먼 거리에 있는 적은 집을 활용해서 상 일단 튀자. 그리고 가볍게 적을 제압하고 피가 없으니 도망가야 하는데 집을 활용해서 적이 보지 못하게 도망가면 살 수 있습니다.